사랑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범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죄인된 우리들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 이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한 귀한 예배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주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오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박정환 목사님 나오셔서 대표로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얼마나 어, 밖으로 속으로 많은 죄들을 짓고 살아가는지 참 하나님의 자녀로 부끄럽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신다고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리고 이제 그 은혜의 법을 쫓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죄인이고 연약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니 하나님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죄사함의 기쁨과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확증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 고등부 우리 친구들과 또한 우리 섬기는 우리 선생님들 삶 속에서 또한 예배 가운데에서 주님 사랑 만끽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고등부 친구들 미래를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역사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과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셔서 지금 이 시간 준비하는 모든 것들, 학업이면 학업, 기술이면 기술, 여러모로 예체능 같은 여러모로 준비하는 것들 주님께서 복 내려주셔서 모든 쓰임들이 주님의 영광 돌리는 데 쓰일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모든 걸 주님께 맡겨드리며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에서 일 절, 일 절부터 육 절, 아, 육 절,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을 추어, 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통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가 좋아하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가 내 종이라. 아, 이스라엘아, 너는 나의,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박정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붙들고 어, 주님 은혜 구하려 합니다. 은혜 내려주시고 또 한 주간 삶 속에서도 말씀을 통하여서 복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이사야 어, 사십삼 장 이십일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찬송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시편의 백오십 편에서 읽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시편의 백오십 편은 어, 맨 마지막이죠. 시편의 백오십 편이 맨 마지막이에요. 왜 맨 마지막이냐면 아, 이 히브리 문학의 어, 구조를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되는데, 하여튼 맨 마지막과 처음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맨 처음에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시편의 맨 처음 복 있는 자여라고 시작이 되잖아요. 그죠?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이 됩니다. 한번 펴볼까요? 여러분들 잘 아시죠? 시편 처음에 시편 일 편 한번 펴보세요. 시편 일 편 뭐라고 되어 있는지. 시편 일 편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복 있는, 어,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이제 히브리 원어로 보면은 복 있는 자여라고 이렇게 선포의 메시지예요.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한다가 아니라 너희들은 복 있는 사람이야, 복 있는 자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백오십 편의 맨 마지막에 그 복 있는 사람이 어떻게 결론이 나요? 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지금 보면은 할렐루야가 몇 번 나올까요? 그냥 표면적으로 보면 두 번 정도 나오는데, 음, 찬양하다, 찬양이 할렐루야예요. 할렐루야인데 양은 이제 하나님을 뜻하는 거고, 원래 할렐루야의 그 히브리, 히브리어를 보면 할랄, 할랄이라고 읽어요. 할랄. 근데 그 의미가 자랑하다, 어, 그다음에 칭찬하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우리가 하는 것들, 아까도 나와서 찬양을 쭉 했지만, 어, 뭘 자랑하고 뭘 칭찬해야 되죠? 뭘 자랑해요? 예수님 자랑, 예수님 칭찬해야 되죠. 그죠? 우리가 구원을 우리가 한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얻어낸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뭘 해서 얻어낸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냥 은혜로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 믿음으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님 칭찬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닌데 어떻게 저를 위해서 죽으시고, 어, 저를 위해서 그렇게 희생을 하셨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 하셨습니다. 그게, 어, 할랄 찬양입니다. 그래서 우리게, 어, 나와서 찬양하시는 것도 찬양이고, 우리 또 찬양단 서는 것도 찬양이고, 어, 또 트로트도 어때요? 트로트 구작 목사님 거 트로트 들어본 적 있나요? 처음에, 음, 처음엔 되게 찬양 안 같은데 어쨌든 그것도 찬양이에요. 예. 음이, 음악이 달라졌다고 해서 뭐 불경하다 그런 게 아니에요. 그것도, 어, 본인이 구장 목사님의 그 트로트 복음송을 부르는 그 본인이, 어, 그 가사에서, 어, 얼마나 진심을 다해서, 어, 부르고 있는지 그게 중요한 것이죠. 단지 그냥 쇼를 위해서 했다면 그건 찬양은 아니겠죠.
그러나 그 안에 아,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구원자이심이라는 그 마음속 깊은 깨달음이 있다면 그것도 찬양입니다. 이 복음이라는 것도 그래서 찬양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나와서 막 노래를 불러서 오늘 시편의 말씀처럼 어떤 악기들을 사용해서 또 찬양을 하지만 여러분들의 삶 자체, 그 복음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 자체가 찬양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시편의 말씀을 어, 보았는데 예수님께서는 시편을 뭐라고 하셨는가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한번 찾아보세요. 누가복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신약성경 백사십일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부터 한번, 어, 한번 같이 한번 사십사, 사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모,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말한 거 있잖아. 뭐 말했어요? 모세의 율법, 선지자의 글, 시편에 가리켜 나를 한 거. 시편들, 시편. 이게 그러니까 구약 성경이죠. 구약 성경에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이? 그거 다 나를 가리켜서 기록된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 있죠. 그러면 우리는 구약 성경이든 구약 성경, 예수님 말씀할 때는 신약 성경이 없었죠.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그런 율법이나 오늘 찬양, 오늘 시편에서 나오는 그 찬양들을 우리가 우리가 해야 할 것으로 읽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나를 위해서 기록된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나를 가르쳐서 기록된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도 예수님을 가리켜서 기록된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우리가 지켜야 할, 하여야 할 덕목이 아니라 아, 예수님이 다 지키셨구나로 읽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이 율법을 읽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죽어가는 그 강도 만난 자를 안 살려줬잖아요. 우리는 그 은혜를, 은혜로 그 율법, 구약을 읽어야 되는, 신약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그 은혜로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선포될 때 구약에서는 이거 하라 저거 하라, 이거 하면 복 줄 거야, 저거 하면 니네 망한다, 이런 어, 명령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런 명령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지켜야 될 법으로 어, 생각하면 안 되고, 아, 예수님이 다 지켜서 우리에게 전가 지켜주셨구나, 은혜의 메시지구나로 깨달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시편도 마찬가지. 오늘 읽은 말씀도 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아, 우리는 예수님만 높이고 자랑하고 칭찬하면 되는 거구나. 우리가 뭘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 다 받으셔야 되는 거구나를 깨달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어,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는 거죠. 그 영광에 우리가 우리의 행위나 뭐가 보태지면 어, 어떻게 돼요? 하나님 다 하신 게 아니잖아요. 믿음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어드리면, 내가 믿어서 구원을 받았으면 나의 믿음이라는 행위가, 내가 너 믿어줄게 라는 그 행위가 조금이라도 보태 있잖아요. 그래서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은. 그 믿음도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선물이었다. 하나님의 선물, 거저주는 은혜였다. 내가 믿는 게 아니라 믿음을 주신 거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 그 고백, 아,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은혜를 깨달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뭘 지켜야 할 우리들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그 은혜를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누가복음 그 뒤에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이에 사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게 하셨대요. 그러면 뭐 어떻게 깨닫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위에 기록된 것처럼, 아, 율법들이 우리의 지켜야 될 것이 아니라 예수를 가리켜서 아, 다 하신 거구나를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그것도 마음문을 열어주신 거예요. 사십육 절 다 같이요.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사십칠 절 또 그의 이름으로 그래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어, 능력으로 입혀지는 게 뭐예요? 네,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아, 이제 말씀을 통하여서 아, 예수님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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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을 하셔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구나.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대로 모세의 율법대로 어, 모든 역사서, 율법서, 선지자들의 글대로 살아서가 아니구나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서 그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깨닫고 찬송을 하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냥 막 노래도 찬송이고 그 복음을 깨닫는 것 자체가 예, 찬송이에요. 그게 새 노래예요. 날마다 다른 곡들을 편, 어, 작곡 작사해서 어, 부르라는 노래가 새 노래가 아니라 그 복음의 그 메시지를 이해하는 것이 바로 새 노래입니다. 어, 요한계시록에 가면 마지막 때에 요한이 하늘의 예배를 어, 우리가 완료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어, 구원의 시제가 현재, 과거, 현재, 미래 다, 다 통틀어서 구원의 시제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완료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완료되어 있는 구원의 시제를 지금 여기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이 자기가 완료되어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그 백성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보고 왔어요. 어, 한번 펴볼까요? 요한계시록 사 장. 요한계시록 사 장. 네. 한번 펴보세요. 신약 페이지 사백삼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거기 소제목으로 뭐가 돼 있어요? 네, 하늘의 예배. 요한이 이제 그 하늘나라의 그 완료된 우리들까지 다 보고 온 거예요. 그런데 그 완료된 어, 자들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어, 장로 이십사 장로들로 표현하고 있어요. 사 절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눈으로 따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또 보좌에 둘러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이 이십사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자, 이렇게 우리들인 거예요. 우리들 이십사 장로들이 저와 여러분들인 거예요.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하나님 백성들을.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신 그 보좌에 다 앉아서 하나님의, 어, 하나님께 찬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뭐 그 중간에 쭉 읽어보고 어, 십 절 한번 보세요. 십 절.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어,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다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이십사 장로들이 우리라고 그랬어요. 우리들이 여러분들 생명의 면류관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씌워주심을 믿습니다. 근데 그 면류관을 받았어요. 그죠? 받았는데 뭐라고 그래요? 벗어서 드리죠. 그죠? 그, 그 관을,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린대. 보좌 앞에 누구예요? 하나님께 다시 드리는 거예요. 왜 드릴까요? 왜 드릴까요? 문제. <laughs> 하나님이 주신 그 영생의 생명의 면류관을 다시 벗어서 드려. 이해가 안 되죠? 자, 자, 문제 나갑니다. 한번 맞춰보실 사람 큰 선물을 선물 하나 드릴게요. 손 들고. 정답! 왜 그럴까? 아, 뭐, 정, 아, 정답은 있긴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정답은 있어요. 네. 추측이라도 우리 어? 없어요? 회원, 회원, 어, 범표?
원래 우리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아, 아, 비슷했어요. 아우, 거의 뭐 한 구십오 퍼센트 근접했습니다. 네. 원래 우리 게 아니죠. 그죠? 네, 생명의 면류관은. 에, 회원이!
세상의 것이기 때문에.
아, 생명의 면류관이? 하나님 주신 건데?
아니요.
에? 네. 죄송하죠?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네, 아닙니다. 조금 더, 예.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 범표랑 비슷하잖아요. 예. 그 드리는 마음 왜 드렸을까요? 버려서 왜? 어, 범표 다시.
감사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아, 그래요. 맞아요. 점점 정답에 가까워져요. 오늘 정답을 내가 범표에게 이거 끝나고 드리겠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내가 이 생명의 면류관, 가, 내가 하늘에 올라가서 받았긴 받았는데, 야, 나는 이거 받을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 다시 돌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이걸 받아, 받게 됩니까? 어떻게 제가 이걸 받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다시 돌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런데 하나님은 네, 아니야. 너 예수 잘 믿었잖아. 그걸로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게 찬송이에요. 하나님, 내가 한 거 하나도 없는데요. 저 어떻게 구원받았나요? 하나님 다 하셨는데요. 제가 어떻게 구원받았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게 찬송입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그거, 그 복음 붙들고 살아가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걸 어떻게 깨달았습니까? 은혜 아니면 도저히 깨달을 수가 없는 이야기잖아요. 그냥 허상에 둥둥 떠다는, 떠다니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알아듣는 사람들이 신기한 거죠. 알아듣는 것이 바로 아, 기적입니다. 여러분들 아, 그 복음 깨닫고 정말 행복한 인생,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으시고, 여러분들 청소년 시절 또 청년 시절 지나면서 죄에 대한 어, 고민이 많을 거예요. 내가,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아도 되나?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이렇게 살아도 되나? 내가 이 행동을 했을 때 하나님 벌 주시면 안 될까? 아, 많은 고민이 될 겁니다. 그러나 복음으로 자유함을 얻고 이제 그 자유함을 얻었다면 그 은혜 감사함으로 주님의 말씀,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고민하게 됩니다. 고민하고 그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과 찬송 받으시길 합당하신 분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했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죄만 짓고 살아가는 죄인들인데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그 의의 흰 옷을 덧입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리고 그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이, 주님께서 이 세상의 역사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게 인도해 주셨사오니 주님 자녀답게 주님 이 땅에서도 자신 있고 용감하게 담대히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운 여름 학업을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 주님께서 건강과 평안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일 주님께 의, 의지하고 주님 주신 역사 열심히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한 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쉼을 팽개치고 또한 섬기러 나오신 우리 선생님들 주님 인생에도 함께 주님의 은혜와 사랑 덧입혀 주셔서 늘 복음으로 평안하고 기쁨의 삶 누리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